신라시대 불교 문화의 걸작 불국사와 석굴암. 통일신라의 대표적인 불교 문화 유산으로는 불국사와 석굴암이 있습니다. 삼국유사에 따르면 재상 김대성이 지금의 부모를 위해 불국사를, 전생의 부모를 위해 석굴암을 지었다고 하죠.
저쪽엔 탑을 배치하고 이쪽엔
경상북도 경주시에 위치한 불국사는 부처의 나라를 이루려는 마음을 담아 지어졌습니다.
불국사의 불국이 부처님의 나라란 뜻이래요.
불국사 대웅전에 들어가려면 먼저 부처의 나라와 현실 세계를 이어준다는 청운교와 백운교라는 계단을 올라야 합니다. 그리고 부처의 나라로 통하는 문인 자하문을 지나야 하지요. 옛날에는 청운교와 백운교 아래에 연못이 있었다고 전해져. 자하문으로 들어가면 불국사의 중심법당인 대웅전과 정교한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다보탑과 석가탑이 보입니다. 특히 석가탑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판 인쇄물인 무구정광 대다란